여러분 안녕하세요. 구월 더페이퍼룸 신상 소개 영상입니다. 오늘은 본격적인 가을 신상들이 쏟아지는 영상으로 시도해보지 않았던 다양한 룩들을 가지고 왔어요. 여러분, 그럼 오늘도 재밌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It is your hand in mine, and all our wasted time, and how you wasted mine.
첫 번째 룩이에요. 우아한 트위드 자켓을 스타일링한 룩입니다. 고급스러운 디테일을 자랑하는 트위드 자켓이에요. 가을 그리고 초겨울까지도 입기 좋은 두께감으로 트위드 특유의 부담스러운 느낌이 들지 않고 캐주얼하게 즐겨주실 수 있는 디자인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저는 이곳저곳에 매치하기가 참 쉬웠어요. 프린지 디테일이 자켓 넥 라인과 소매 쪽에 디자인되어 있고 단추가 진짜 빈티지에서 약간 팔십 년대 빈티지 자켓의 무드가 느껴집니다. 어깨 라인을 잡아주면서 툭 떨어지는 멋스러운 핏으로 실루엣을 우아하게 보여지게 합니다. 소장 가치가 있는 제품으로 격식 있는 자리는 물론 캐주얼한 자리에서도 고급스러운 무드를 뽐내기 좋은 제품입니다.
Long walks and small talk like never before.
아이보리 컬러의 트위드 자켓과는 컬러감이 있는 상의와 하의를 매치했어요. 너무, 어, 정장스럽지 않으면서도 feminine하게 입어봤습니다. 상의는 은은하게 실키한 광택감이 도는 블라우스예요. 아래로 떨어질수록 밑단이 살짝 플레어 라인으로 디자인되었고요. 가슴 쪽의 주름 디테일이 포인트로 전체적으로 귀여운 무드가 느껴지는 블라우스입니다. 앞뒤 블라우스 기장을 다르게 해서 옆 라인에서 보았을 때도 디테일이 아름다운 제품이에요. 소프트한 터치감이 느껴지면서 바디 라인을 따라 촤르르 흐르는 소재감이 인상적입니다. 여기에 라인을 스리슬쩍 강조하는 스모크 스커트를 입었습니다. 신축성 좋은 소재로 주름 텍스처감이 포인트인 제품입니다. 하의 사이즈에 딱 맞게 적당하게 또 사이즈가 늘어나고요. 몸에 너무 이렇게 딱 달라붙는 부담스러운 착용감이 아니라 더 마음에 들었어요. 긴 기장이지만 뒷라인에 슬릿 디테일을 주어 활동성 면에서도 정말 편안했던 제품입니다. 허리 또한 프리 사이즈로 나와서 블라우스를 안쪽에 넣고 입어도 부담스럽지 않았어요. 가을과 어울리는 고급스러운 브라운 컬러로 착용컷에서는 블라우스와 매치하여 차분한 느낌으로 스타일링했지만 크롭 맨투맨이나 깔끔한 티셔츠들과도 믹스 매치하기 좋습니다.
두 번째 룩에서는 트위드 자켓 블랙 컬러를 매치한 룩인데요. 조금 더 캐주얼한 mix match look을 입어봤어요. 블랙 컬러의 트위드는 묵직하면서 확실히 시크한 느낌이 들어요. 트위드 자켓 하면 역시 블랙 컬러가 딱 정석인 거 아시죠? 처음 트위드를 접하시는 분들께는 저는 언제나 블랙을 추천드려요. 블랙 컬러와 어울리게 상의는 톤 다운된 와인빛 블라우스를 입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커뮤니티에 많이 요청해주시는 뭐랄까 그렇게 차르르 떨어지는 핏의 제품이에요. 가을과 아주 잘 어울리는 와인빛의 컬러고요. 컬러 덕분에 하나만 입어도 딱 확실하게 코디 포인트가 되는 제품입니다. 카라가 살짝 V카라로 나와서 끝이 살짝 뾰족하게 디자인되어 있는데 이렇게 끝이 뾰족하게 되어 있는 카라 형태를 입으면 얼굴이 조금 더 갸름해 보입니다. 찰랑거리는 소재감 덕분에 실루엣을 더욱 우아하게 보이게 하고요. 단추 부분까지 은은하게 빛나는 자개 단추를 사용해서 퀄리티까지 신경 쓴 제품이라고 소개해드리고 싶어요. 여기에 저는 mix match 스타일로 데님 팬츠를 매치했어요. 너무 feminine한 느낌으로 착용하면 재미가 없을 것 같아서 fatigue 형태의 디자인으로 제작된 데님 팬츠를 소개해드려요. 양쪽에 big pocket 디테일이 포인트로 그레이와 블루의 중간 톤의 washing감이 이 유니크한 팬츠의 매력이라고 설명해드리고 싶어요. 허리 라인을 탄탄하게 잡아주는 하이 웨이스트 디자인으로 밑단으로 내려갈수록 살짝 통이 좁아지는 실루엣입니다. 저는 S 사이즈를 입었는데 너무 편안하게 잘 맞았어요. 평소에 이십육, 이십칠 사이즈를 착용하고 있고요. 이 제품은 디자인이나 컬러가 자주 나오는 스타일이 아니라 더욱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세 번째 룩입니다. 봄 시즌에 정말 인기가 좋았던 윈드점퍼의 시즌 투 제품이에요. 조금 더 드라이한 소재로 제작되어서 이번에도 너무너무 예쁘게 나왔더라고요. 가볍게 걸치기 좋은 가을 시즌 추천드리는 제품이고요. 이게 가오리 핏으로 나와서 제품 자체가 살짝 루즈하게 툭 떨어지는 핏이고요. 가오리 핏이기 때문에 사이즈 구애 없이 누구나 편안하게 입으실 수 있는 아주 깔끔한 디자인입니다. 잔잔한 주름 텍스처감이 느껴지면서요. 밑단 스트링을 조절해서 조금 더 캐주얼한 무드로도 연출이 가능하세요. 드라이한 촉감의 소재로 디테일과 봉제에 정말 꼼꼼하게 신경 쓴 제품입니다. 밝은 아이보리 톤과 시크한 블랙 컬러로 출시가 되었고요. 너무 캐주얼하게 입기 싫어서 저는 윈드점퍼에 플리츠 스커트를 매치해서 전체적으로 내추럴한 핏의 룩을 완성했어요.
먼저 상의는 성글성글 짜여진 가벼운 소재의 카라 니트입니다. 부드러운 터치감으로 까슬거리는 느낌 없이 가볍게 착용했고요. 귀여운 카라 디테일로 루즈하게 툭 떨어지는 내추럴한 핏의 니트입니다. 이렇게 몸에 딱 달라붙는 느낌도 없고 디자인 자체가 귀여웠어요. 저는 이런 카라 디테일을 개인적으로 정말 좋아하는데요. 가을 시즌 데일리 아이템으로 딱 추천드리고 싶어요. 사실 이 세 번째 룩에서 정말 빨리 보여드리고 싶었던 아이템은 바로 이 플리츠 스커트인데요. 제가 플리츠 스커트 덕후인 거 아실 분들은 아마 아실 텐데 특히 이렇게 긴 기장의 플리츠 스커트는 너무너무 좋아해요. 이 제품은 정면의 플리츠 주름과 후면의 플리츠 주름의 간격이 다른 게 특징인데요. 찰랑찰랑거리는 소재로 움직일 때 실루엣이 더욱 마음에 들었던 제품입니다. 플리츠 주름이 좋은 게 시선이 분산되는 디테일이 많아서 엉덩이가 커 보이는 그런 시각적 효과도 조금 줄여주는 것 같아요. 프리 사이즈로 나온 제품이지만 랩 스커트 형식으로 허리 사이즈를 안쪽 단추들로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로퍼를 매치해도 예쁘고 컨버스 운동화를 매치해도 예쁠 것 같아요. 여기에 딱 에코백을 들어서 뭔가 가을에 나들이 가고 싶어지는 느낌 아시나요? 네 번째 룩은 윈드점퍼 블랙 컬러와 이번에는 플리츠 원피스를 입어봤어요. 블랙 컬러는 정말 휘뚜루 마뚜루 안 어울리는 아이템이 없어서 기본적으로 하나쯤 소장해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윈드점퍼 안에는 우아한 무드가 느껴지는 플리스 원피스를 입어보았어요. 넥라인부터 시작한 플리츠 주름은 아래로 내려갈수록 넓어지는 디테일이에요. 하나만 입어도 존재감 있는 원피스로 가디건이나 점퍼에 매치하여 착용하기 좋습니다. 뭔가 굉장히 저는 진주 목걸이로도 포인트를 줬는데 이렇게 우아한 느낌이 드는 잔잔한 플리츠라서 너무너무 마음에 들었고요. 저는 귀엽게 메리제인 로퍼에 양말을 신어서 스타일링했어요. 점퍼의 베이직한 느낌 덕분에 살짝 믹스 매치 스타일링 같아 보였습니다. 움직일 때도 찰랑찰랑 거리는 밑단의 감촉이 정말 마음에 들었고요. 따로 안감이 내장되어 있어서 비침 걱정 없이 착용이 가능하세요.
다섯 번째 룩도 약간 플리츠 소재의 아이템인데요. 오늘은 유독 플리츠 소재의 제품들이 가득한 것 같아요. 봄 시즌 인기가 있었던 플리츠 블라우스 시즌 투 제품을 준비했어요. 이번에는 어깨에 살짝 패드가 들어가 있어서 어깨 핏을 잡아주어서 흐트러짐 없는 실루엣을 연출해줍니다. 가볍게 가디건처럼 매치하기도 좋고요. 플리츠 블라우스 자체의 이런 고급스러운 무드와 더불어 그레이, 블랙 컬러로 출시되어서 유니크한 매력까지 동시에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저는 여기에 플레어 스커트를 매치했어요. 블랙 바탕에 아이보리 도트 패턴이 스커트 전체에 디자인되어 있고요. 시크하면서도 feminine한 스타일링을 주고 싶어서 롱스커트를 입었습니다. 여기에 굽이 살짝 언밸런스로 된 앵클 부츠를 신어서 조금 더 세련되게 연출해 보았습니다. 평소에 잘 보여드린 적이 없는 스타일링이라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어떨지 제가 개인적으로 궁금해요. 여섯 번째 룩입니다. 롱 플레어 스커트의 또 다른 스타일링인데요. 다섯 번째 룩이 조금 다크했다면 이번에는 좀 잔잔한 밝은 무드랍니다. feminine한 무드가 느껴지는 슬림핏의 브이넥 가디건이에요. 살짝 두께감 있는 소재로 울 소재가 포함되어 있어서 정말 포근한 그런 가디건이고요. 텍스처감이 인상적인 제품이었어요. 니트 소재가 예민하신 분들도 착용할 수 있을 만큼 정말 정말 부드러워요. 허리 라인을 살짝 잡아주면서 너무 예쁘게 라인의 핏을 살려주는 가디건입니다. 이렇게 바디 라인과 팔 쪽에 주름 텍스처감이 다르게 디자인되어 있고요. 바디 라인의 골지 텍스처가 조금 더 두껍다면 팔 라인은 조금 촘촘한 골지 텍스처를 선보입니다. 출시된 컬러 모두 가을과 잘 어울리는 컬러로 얇은 블라우스 위에 쓱 걸쳐서 레이어드하기도 좋고 저처럼 니트같이 스타일링해도 좋은 제품이에요. 슬림하게 핏되는 가디건에 여리여리한 느낌을 주고 싶어서 여기에도 플레어 스커트를 같이 매치를 했는데요. 가디건의 컬러와 스커트 도트 패턴의 컬러가 일치해서 통일감 있어 보이는 스타일링을 완성했어요. 이 스커트는 앞서도 보여드렸지만 진짜 부담스럽지 않은 그런 플레어 라인의 스커트고요. 복숭아 뼈까지 오는 롱한 기장의 그런 스커트로 아주 여리여리한 핏을 연출해주어요. 하이 웨이스트 디자인으로 또 허리 라인도 탄탄하게 잡아주면서 실루엣을 더욱 아름답게 보여지게 합니다. 허리는 딥 밴딩으로 프리 사이즈로 나와서 누구나 편안하게 착용이 가능하시고요. 아이보리 컬러, 앞서 보여드렸던 블랙 컬러로 출시가 되었습니다.
일곱 번째 룩이에요. 가을에 니트가 빠지면 섭섭하죠. 얇은 조직감으로 가을 시즌 꼭 소장하시기 추천드리는 모헤어 니트를 보여드려요. 두껍지 않게 제작되어 소재 자체가 포인트인 제품이에요. 시스루 스타일로 니트 하나만 입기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착용컷처럼 sleeveless를 착용해서 입으셔도 괜찮고 스타일링에 따라서 화이트 티셔츠, 깔끔한 셔츠와 레이어드하여 착용하셔도 좋아요. 까베기 패턴이 가슴 쪽에 들어가 있으며 이 제품도 울 소재가 함유되어 있어서 굉장히 톡톡해요. 빈티지한 무드가 느껴지는 컬러감 또한 인상적입니다. 저는 여기에 블랙 레더 스커트를 매치했어요. 아주 아주 gorgeous한 분위기의 레더 스커트예요. 양쪽에 빅 포켓 포인트인 제품으로 허리가 또 밴딩으로 되어 있어서 편안하게 착용이 가능했습니다. 레더 스커트가 부담스럽고 센 스타일로 느끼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지만 은근 코디의 포인트가 되면서 아주 분위기 있어 보이는 룩을 완성시켜 주어요. 또 블라우스나 니트, 셔츠 등에도 다양하게 매치하기가 쉬운 제품 중에 하나가 레더 스커트고요. 또 신발을 어떤 제품과 매치하느냐에 따라서 스타일링의 느낌도 확확 달라지는 것 같아요. 약간 롱부츠를 신을까 하다가 저는 귀엽게 메리제인 슈즈로 마무리했습니다. 여덟 번째 룩은 조금 더 캐주얼한 스타일링을 보여드릴게요. 단정한 자켓을 매치해서 캐주얼하면서도 담백하게 스타일링해본 룩이에요. 이 자켓은 코튼 소재에 살짝 코팅 처리가 되어 있어 부드러운 터치감이 느껴져요. 양쪽에 깊숙한 빅 포켓이 포인트인 제품이에요. 유행 없이 입기 좋은 자켓으로 다양한 룩에 모두 어우러지는 담백하고 깔끔한 디자인입니다. 코튼 팬츠, 데님 팬츠와 함께 로퍼, 스니커즈 등과도 매치해서 manish한 느낌으로도 스타일링해 볼 수 있어요. 메인 컬러로는 밝은 아이보리 컬러와 차콜 컬러가 나왔습니다. 자켓 안에는 드라이한 코튼 소재로 제작된 오버사이즈 셔츠를 입었어요. 베이직하고 단정한 디자인으로 셔츠 본연의 자연스러운 무드가 느껴집니다. 두껍지 않은 코튼 소재로 가을 시즌 데일리 아이템으로 즐겨 입기 좋으며 소매를 말아 올려서 내추럴하게 착용하시기 추천드려요. 소라 컬러와 레드 컬러를 같이 보여드려 볼게요. 컬러만 다르게 스타일링했기 때문에 여러분들 취향껏 선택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소라 컬러의 셔츠는 크림 컬러의 팬츠, 레드 셔츠는 베이지 컬러의 팬츠와 매치했습니다. 기본 아이템인 만큼 컬러별로 소장하셔도 괜찮은 셔츠입니다.
팬츠는 캐주얼한 분위기로 연출하기 좋은 팬츠고요. 탄탄한 코튼 소재로 체형이 부각되지 않아 누구나 편안하게 착용하시기 좋아요. 스트레이트로 뚝 떨어지는 실루엣으로 밑단으로 내려갈수록 밑단이 아주 살짝 좁아져요. 양쪽에 핀턱이 잡혀져 있는 디자인이고요. 기장을 살짝 롤업해서 뿌띠한 느낌으로도 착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롤업을 안 했을 때에는 발등을 덮어서 운동화 밑으로 내려가는데 약간 내추럴한 무드도 느껴지는 그런 팬츠고요. 딥밴딩이 허리 사이즈가 프리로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 사이즈를 확인하시고 편안하게 구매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홉 번째 룩입니다. 코팅 자켓 그레이 컬러를 보여드릴게요. 그레이 컬러는 살짝 짙은 보랏빛이 도는 아주 오묘한 컬러인데요. 실제로 보면 저는 이 컬러가 조금 더 빈티지한 무드가 느껴지면서 컬러 자체가 굉장히 고급스럽게 나왔더라고요. 상의는 어, 첫 번째 룩에서 보여드렸던 소프트 블라우스인데요. 아이보리 컬러를 제가 좀 feminine하게 첫 번째 룩에서 트위드와 함께 매치를 했다면 네이비는 캐주얼하게 연출을 해봤어요. 귀여운 실루엣의 상의와 세련된 팬츠에 스니커즈를 매치했을 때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꾸안꾸 룩이 완성이 되거든요. 블라우스와 함께 매치한 하의는 실루엣이 아방가르드한 멋스러운 마레 팬츠입니다. 허리는 진짜 딱 탄탄하게 잡아주면서 밑으로 갈수록 핏이 와이드하게 넓어지는 핏이에요. 캐주얼하면서도 세련된 무드가 느껴지는 팬츠인데요. 두껍지 않은 코튼 소재로 제작되었으며 겨울 시즌을 제외한 봄, 여름, 가을 시즌 모두 착용하실 수가 있고요. 정말 정말 군더더기 없이 깔끔한 디자인인데 퀄리티, 봉제 퀄리티가 너무 좋게 나온 제품이에요. 음, 이 팬츠는 약간 르메르 스타일이라 아방가르드한 바지 핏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한 번에 아주 딱 알아보실 만한 멋스러운 실루엣을 자랑하는 팬츠입니다. 이게 또 기장이 좀 길기 때문에 키가 작으신 분들은 백육십 기준 제 키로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홉 번째 룩은 마레 팬츠를 귀여운 블라우스와 매치를 해봤어요. 여덟 번째 룩에서 카키 컬러를 연출했다면 이번에는 네이비 컬러인데 약간의 그레이빛이 감도는 고급스러운 네이비 컬러입니다. 음, 옥스퍼드 로퍼와 같이 매치를 했는데 이렇게 살짝 굽이는 로퍼와 긴 기장의 팬츠를 매치했을 때 다리가 진짜 길어 보이는 것 같아요. 오히려 이런 팬츠는 키 크신 분들도 많이 좋아해 주실 것 같아서 가지고 왔고요. 팬츠의 기장이 길기 때문에 상의를 살짝 크롭 기장의 뿌띠한 블라우스에 매치했습니다. 바지 속에 블라우스를 넣지 않아도 예쁘게 연출하실 수 있는 기장의 블라우스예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볼륨감이 넘치는 블라우스인데요. 소매와 넥라인의 잔잔한 주름 덕분에 실루엣을 정말 풍성하게 연출해줍니다. 드라이한 코튼 소재로 몸에 핏대지 않고 사각사각 거리는 이 소재감도 마음에 들었어요. 단추를 모두 풀러서 가디건처럼 딱 이렇게 연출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스니커즈보다는 로퍼를 신어봤는데 스니커즈를 신어도 귀엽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 룩입니다. 셋업은 아니지만 셋업처럼 연출해본 룩이에요. 이 룩은 제품 하나하나 볼 때보다 착용을 해서 사진을 찍고 영상을 찍었을 때 더 예쁜 것 같아요. 단정하면서도 어딘가 모르게 세련되면서 힙한 느낌이 드는 제품들을 조합해봤는데요. 블랙, 카키 두 가지 컬러 모두 동시에 입어봤어요. 담백하면서도 정갈한 무드의 라운드 자켓 블라우스입니다. 이름처럼 저는 자켓으로도 블라우스로도 연출이 가능한 제품이고요. 딱 떨어지는 실루엣으로 답답하지 않은 round leg으로 디자인되었어요. 주름감이 살짝 느껴지는 코튼과 나일론 소재가 적절하게 혼합이 되어 있습니다. 이 제품은 단추의 간격이 살짝 언밸런스한 부분이 포인트인 것 같아요. 심심하지 않게 한쪽에 포켓 디테일도 주었습니다. 여름에서 가을로 넘어가는 시즌에 블라우스로도 또 살짝 윈드 자켓으로도 딱 입기 좋은 두께의 제품이에요. 하의는 깔끔하고 manish한 무드의 세미 와이드 슬랙스를 매치했어요. 길지 않은 기장으로 워킹 시에 내추럴하면서 유연한 실루엣이 돋보여요. 부담스럽지 않은 디테일로 이 제품도 정말 데일리하게 착용하기 좋을 것 같아요. 앞쪽 라인에 핀턱이 은근하게 잡혀져 있어서 상의 아이템에 따라 클래식하게 연출하시기 좋아요. 같은 톤으로 상의 하의를 매치해서 전체적으로 통일감을 주었습니다. 이번 신상은 여러분들이 커뮤니티에 의견 주신 그런 룩들을 많이 보여드리려고 개인적으로 노력을 했고 재밌게 또 촬영을 했으니까 여러분들도 오늘 함께 해주시면서 즐거우셨길 바랍니다. 저는 그럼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항상 감사합니다.